브레이브걸스가 유월 컴백을 확정지으며 올여름 서머퀸에 도전합니다. 십팔 일 유월 컴백을 목표로 앨범 준비에 한창이고 구체적인 일정은 추후 알려드리겠다고 소속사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가 밝혔습니다. 브레이브걸스는 지난 이천십칠 년 발매한 롤린이 에스엔에스를 강타하며 역주행 신화를 써내려갔는데요. 지난해 여름 발매한 운전만 해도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휩쓸며 롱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후 음악방송, 예능, 광고 등에서 러브콜이 쏟아지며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브레이브걸스가 롤린 운전만 해로 큰 히트를 치면서 이제 다음 나올 신곡에 대한 기대가 큰데요. 소속사 측은 이에 대해 지난 사월 일일 이번 여름을 노리고 있고 멤버들이 바라는 것처럼 건강한 섹시미를 보여줄 것이다. 아마 후속곡도 용감한 형제가 작업을 하게 될 것 같다고 귀띔했습니다.